영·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전도사님과 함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하나님의 말씀 들어봐요. 하나님 도와주세요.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약속하셨어요. 너희를 구원할 한 아기를 보내줄 것이다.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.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. 시간이 흘렀어요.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. 기다리다가 포기한 사람들이 생겨났어요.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했어요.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할머니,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오랫동안 약속을 기다린 사람들도 있었어요. 그 두 사람은 누구일까요? 두 사람은 과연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났을까요? 돌아오는 주일 영·유아 유치부에서 함께 들어보기로 해요. 샬롬!